마스크. <laughs> 안녕 해야지. 안녕. 옳지, 안녕. <laughs> 안녕 하는 거야? 너무 잘하네, 나은이. 똑똑한데? 안녕. 누가 이렇게 앉으래? 어? 누가 의자에서 일어나래, 윤나은. 응? <laughs> 누가 억지로 웃으래? 다리 그러고 있을 거야? 엄마. 엄마 옷 왜? 엄마 옷이 슬퍼? <laughs> 짝짝꿍? 옳지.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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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짝짝꿍. <laughs> 잘하네. 응? 나은아. <laughs> 이거 줘봐. <laughs> 잘 먹네 요즘. 옳지. 귀여워.
아이고.
나은아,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 응? 오 하는 거야, 오? 이게 밥이야? 이게 밥인데 왜 돌렸어? 돌려.
해봐.
할 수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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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냠냠. 너 누가 거기서 일어나래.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나은이 앉아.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아이고, 정말.
옳지. 아, 예뻐. 나은아. 어디가? 여기 앉아 있어봐. 엄마 보세요. 응? 강아지. 강아지도 그려져 있고 오리도 그려져 있고, 그치? <laughs> 유아한테 왜 달려왔어?
키 좀 해봐.
쪽쪽이?
같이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유아 왜? 유아한테 인사하는 거야? 엄마도 안녕. 엄마도 안녕 해줘. 엄마도 안녕 좀 해줘.
친구들이랑
저기요, 치맛자락 잡기.
콩 찡콩 멍하니 펭귄 봤다. 뒤뚱뒤뚱 펭귄. 맹꽁
<laughs> 나은아, 얼굴을 보고 싶은데 안 보여.
개구리
<laughs> 뒤통수만 보고 있어.
맹꽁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서로 손가락으로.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유아나 나은이나 막 세게 하진 않아. <laughs> 왜 손을 먹어?
맹꽁
안녕했어. 안녕했어. 잘하는 거야. 안녕. 오, 팬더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안아줘, 안아줘, 보고 싶었어.
아들 내가 이거 유인을 해줄게.
아무도 유인이 안 되는데요.
아무도 안 보여.
아무도 안 봐요. 아!
많이 봤어요.
됐어! 성공, 성공, 성공.
유아는 아까 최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옳지.
안녕.
아이고,
다이슨을 다이슨 어깨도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거 거의 한 2달?
엥? 난 이제 씻으러 갈 거예요 해. 엄마 봐봐요. <laughs> 기분 좋아. 꿈은 날씨네. 해쭉. 나은 엄마 봐봐. 동료. 어. 응. 응. 우와! 장, 또. 아이고, 신나. 아이고, 잘 누르네. 템버린 소리가 나지? 다음. 금관악기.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잘 누른다. 응. 나니 엄마 뽀뽀. 아, 또? 뽀뽀. 엄마 뽀뽀. 뽀뽀. 엄마 뽀뽀. <laughs> 아, 맛있어? 왜 혓바닥을 내밀고 와? 엄마 뽀뽀. 나니 엄마 뽀뽀. 응? <laughs> 엄마 뽀뽀 해줘. <laughs> 나는 엄마 뽀뽀. <laughs>
이렇게 걷는 거야.
일로 와봐, 윤나. 일로 와보세요.
천천히 가야 돼, 하윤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
옳지.
아니 아니야.
아, <laughs> 발을 아예 안 써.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옳지. 옳지. 언니 손 잡아.
<clears throat>
언니 여기 손 잡아줘. 옳지.
아, 언니 손 잘 잡네.
하윤이 잡아. 여기 옳지.
일로 와, 윤나.
봐봐. 엄마 저기 있다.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laughs> 하윤아, 아직 나은이가 걸음마를 못해.
천천히 가야 돼. 옳지. 천천히.
<laughs> 그치?
지금 놀랬어.
아, 굳었어. 아, 와, 신발 신고 걸어.
애기가 놀랬어. 오, 이제 오, 저, 걷는데? 오, 얘, 저 이제 터득했다.
옳지, 옳지. <clears throat> 가보자.
나 일로 계속 가. 언니, 언니 짝짝짝 해줘.
와, 짝짝짝, 하윤 짝짝짝.
하윤아.
<laughs> 하윤이 표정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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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보다 뒤로, 뒤로, 뒤로.
와, 짝짝짝짝.
하윤이 또 뒤로. 옳지, 옳지, 옳지. 오, 이제 짝짝 해줘.
언니 짝짝짝 해줘.
아, 나은이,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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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짝짝짝짝.
오, 곧다 또 쓰네. 오, 그치, 너 재밌지?
어이, 바깥에서 걸음마 처음 하네.
천천히, 천천히.
신발 벗겨졌어요.
어이구. <laughs>
<laughs> 쪼꼬미, 옛날 쪼꼬미. 망해버렸어. <laughs> 다시 찍자. 나은아, 망했어 이번 포. 엄마 봐봐, 엄마. 응? 이. <laughs> 응. <laughs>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laughs> 엄마 발이 웃겨? <laughs> 왜 저래? <laughs> 뒤집어졌어? 아이고, 쫑쫑이도 빠뜨렸어. <laughs> 침 흘리면서 웃는 거 봐. 아, 그렇게 서러워. 어, 왜? 왜? 아, 뜨겁나? 왜 그러지?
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덜덜.
<laughs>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언니 이거 좀만 올려줘. 선물은 저예요. 아니, 엄마 보세요. 아빠예요.
선물이에요.
<laughs>
아, 좋아요. 어디 누르는 거야, 여기?
어, 소리가 무서운가 봐.
<laughs> 안 잡아먹어, 너 안 잡아먹어.
<laughs>
응?
놀랬나 봐, 약간. 먹어봐. 옳지. <laughs> 아씨, 왜 다시 뱉어? 아, 야씨 다 떨어졌네. 응, 먹어봐. 씹어봐.
입에 지금 입에 그냥 있어.
이상한가 봐, 뭔가 느낌이. 아씨, 야, 다시. 너 왜 다시 뱉어? 씹고 뱉는 것 같아, 뭔가.
안 씹어지니까. 어금니가 없으니까 앞니를 씹어야 되는데.
이제 먹는다.
이제 먹었다.
<laughs> 맛없나 봐. 아, 뱉으려다가. 아, 반만 뱉었네, 또? 초코. 먹어봐. 아, 해야지. 응. 응.
쭉쭉 빨고 있어. <laughs> 이제 안 나오지. <laughs> 이제 그 맛이 안 나지.
이게 뭐야? 배가 터지는 거 아니야?
계속 출렁출렁해.
준비됐어?
아니, 얘 배 봐, 윤상노.
질질 출렁출렁 출렁출렁.
배가 너무 나왔는데?
짐질질 짐질질 출렁출렁.
신났어, 근데. 배가 이렇게 나와서는.
아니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다른 애들도 저만큼 배가 나와.
와, 와, 와.
오줌만 싸고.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우유, 우유, 우유. <laughs> 뭐 있어? 응. <laughs> 뚠뚠뚜둔뚜둔뚠 뚠뚠뚠뚠뚠. 나은아, 유아야, 열로 보세요.
나니 피부 뭐야? 너무
나은아, 유아야, 이거 보세요. 옳지. 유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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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야.
유아야, 예?
아이, 응.
거기로 붙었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옳지. 어이구, 잘 서 있어. 어이구, 잘 서 있어. 어떻게 이렇게 잘 서 있어?
살짝 기울어져 있는데.
넌 격리. 넌 친구랑 같이 놀 수 없습니다.
유아는 잘 돌아다닌다. 저기 가나 봐. 푹신한데.
코스가 있어. 모델이에요?
이쪽으로
애들 꼭 찍으려고 하면 왜? 그치?
못생긴. 잼잼잼. 어이구, 잼잼잼하네. 나은이 잼잼잼하네. 기트 잼잼. 잼잼잼잼. 옳지, 잘하네. 잼잼잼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너 근데 이 옷을 다시 갈아입을래 그냥? 물 쏟았어, 집 먹다가. 안 잡혀. <laughs> 귀여워. 너무 신기해? 어떻게 되고 있어, 나은아? 연기가? 문을 막고 있었어? 응? 옳지? 어이구, 잘한다. 응. <laughs> 귀여워. <laughs> 아이, 열심히 걸었어, 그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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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아이고, 서 있어, 아이고. 했잖아.
<laughs> 아야야. 아, 엄마 이쪽 봐봐. 어? 아이, 공. 나니 서봐. 서 있어봐. 야, 야가 아니고 엄마지. <laughs> 엄마 꽃, 엄마 꽃.
엄마, 나 어디로 오셨어요?
<laughs> 나은아.
아이고, 아이고, 어디로 가세요? 어디로 가시고? 여기, 여기, 여기 뒤에서도 사진 찍었어요.
<laughs>
아이고, 여기 보세요, 이쁘게.
안녕, 유난. 어, 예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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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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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바닥에 그대로 놓고요.
귀여워. 꿀통이래, 꿀통.
두구두구두구두구 두드리면서 꿀을요.
어디 가지 또.
이제 엄마가 우리 친구 앞에요. 요렇게 꿀을 밀어주셔요. 우리 신기한 꿀놀이 하러 갑시다.
나은아, 여기 있다.
이게 너냐고 그럴 줄 알았어.
나은아.
꿀놀이.
빼봐.
선생님 가져갈 거잖아요.
<laughs>
요렇게. 아이고, 잘했어요. 그렇지. 여기 또 안으로.
우와.
싶지 너.
<laughs>
맛있는 꿀고일라. 우리 요렇게.
이거 넣어보자. 공 여기다 넣어보자.
그런데 이하나, 여기 누구야?
우와! 아, 뭐야?
로운이가 있었네.
먹으려고? 먹을 거야? 어? 넣어봐, 나은아.
아, 오? 오? 오?
공 안 잡을 거야?
나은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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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갔다 가실 거야. 선생님 세워줘.
아이, 무서워.
그렇지. 요건 엄청 잘하는데.
이거는 진짜 잘해요.
기는 게 싫어요. 그치?
응.
우리 이한이가 다시 올라올 거야. 또 가서 보세요. 하나, 네. 어이구야. 이한이 팔이 좋네, 이한이는. 이거, 이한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강아지가.
아이고, 맛있어요. 나은아. <laughs> 나은이한테 뽀뽀했어?
이한이의 애정 표현이야, 박치기.
부비부비.
응. 이제 그만해.
부비부비.
이제 여기까지 해.
<laughs> 부비부비.
여기까지가 좋았어? 어. 더하면 이제 격한 게 되는 거야. 사람이 선을 지키고 정도를 할 줄 알아. 정도를 딱 지킬 줄 알아야 돼. 알았지?
나은이한테 돌진! <laughs> 아, 예쁘다. 옳지. 아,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응.
어머머머머머머머. <laughs> 강제 뽀뽀. 박력 있어, 박력 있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먹고 싶은가 봐.
얘는 물 줄게, 일로.
어, 이제 살살 아 예쁘다 해주는 거야.
머리 살살.
아 예쁘다. 응. 아 예쁘다. <laughs> 윤나, 너는 왜 그러고 있냐? 응. 너네 둘이 뭐해? <laughs> 귀여워. 나은이가 자꾸 주스를 줘. <laughs> 유혹하고 있어. 윤나 표정 봐.
너 이거 좋지?
<laughs> 표정 봐.
이거 내 거다? 이러면서.
표정이 너무. 둘이 뭐해? <laughs> 물 준다. <laughs> 물을 왜 자꾸 줘, 윤나. <laughs> 너나 먹고 싶어? 근데 안 줘. 또 주지는 않아. 어머! 야, 뽀뽀를 못 남겼어. 어머머! <laughs> 너네 뭐 하는 거야? 어? 사이가 좋은 거야?
이한이의 최대 애정 표현이야, 박치기.
박치기 하는 거야?
응. 이한이 뽀뽀 이러면 박치기.
아, 진짜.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둘이.
해줬어.
이한이가 아우 좋은가 봐.
응. 아이 사랑해.
아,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윤나 표정 봐.
근데 싫어해, 난.
윤나 표정이 너무 웃겨.
야야, 너. 나은이가 싫대.
<laughs>
이러면 안 돼.
어? <laughs> 아니야, 싫진 않은가 봐. 싫진 않은가 봐.
<laughs>
얘도 막 얼굴 보면 윤나 꼈어. <laughs> 일로 와 그러면.
나은이 싫대, 나.
윤나 초코 집에 갈 거지요. 나은 씨 때문에?
아유, 아유, 호빵 빼줘.
아, 제가 저렇게 하는구나.
호빵 빼줘 그만 시켜.
<laughs> 너가, 아우, 윤나은! 야. 나은 초코. 맛있어? <laughs> 이렇게 했어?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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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아, 과자를 저울지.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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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laughs> 너무 잘하네. 에? 또 저런다. <laughs> 진짜 웃기네. 그걸 왜 네가 뱉어서 확인하는 거야, 나은아? 윤초코, 엄마 여기요. <gasps> 엄마 여기요. <laughs> 왜 이렇게 신이 났어, 넌? 띵동 띵동. 봐봐, 나은이야, 이모 손 잡아봐.
다시 이거 잡으면 이모가 옷 사줄게. 안 잡아?
잡아. 잡는다.
<laughs> 안 잡았어.
<laughs> 잡아서. <laughs> 아, 맛있어. 달콤해. <laughs>
나가네.
빵이 맛있나 봐. <laughs> 귀여워.
얘 입에만 들어가면 발 이렇게 한다.
맛있나 봐. 어머, 잘한다. 뽀, 뽀. <laughs> 잘하네. 뿌려.
이거 살만 빼봐.
저희 이모 또 넣어주려고. 아우, 저희 이모는 아주 그냥 못 줘서 안달이 났어.
안돼, 안돼, 잠깐만.
할머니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먹으려고 그래. 쪼꼬미. <laughs> 머리 봐. 무난하게 신기는 건 이거.
여름이니까 샌들을 해.
아빠가 사주는 게 귀엽구만.
응?
엄마한테 오세요. 옳지, <laughs> 옳지.
아이고, 야, 너 그 흰색 신발이랑 앞꿈치 그냥 다 까지겠네.
다 벗겨졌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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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아이.
아, 아빠 키가 작아서 푸가 하나도 안 나와.
어이구, 잘 봤네.
야, 이거 잘하는데?
잘 봤는데, 얘?
아야. 아야, 아야.
<laughs> 힘이 하나도 없네. 귀여워. <laughs> 어. 아! <laughs> 신발은 먹는 거 아니야. 신발은 먹는 거 아니야. 신발은 신는 거야, 여기 발에다가. <laughs> 벗고 싶어? <laughs> 안 벗겨지지? 안 벗겨지지? 아, 벗겨졌네, 좀. <laughs> 뭐해, 너? <laughs> 기분이 좋아요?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아, 이거 한번 먹어보는 거 그거나 먼저 물어볼까?
왜 안 물어봐, 그래?
어디 기다려. 끊었다가 가는 거야? <gasps> 어이구, 잘 잡고 먹네. <laughs> 귀여워. 자기 자리야.
엄마도 여기 앉아.
먹어, 나은이. 냠냠. 잡고 먹어. 응, 옳지.
아무래도
<gasps> 망고 너무 잘 먹네, 나은이.
아, 엄마도 여기 바닥에 앉아.
아이고, 잘 먹어.
망고 하나 다 네 거야?
아유, 잘 먹네.
한 통을 때려버리네.
그러네, 진짜.
이러고 막 걸어다니면서 트름한다고. 슝, 슝. 너 유연하다? 아, 알았어, 안 할게. 엄마 안 할게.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좀 가까이 가서.
나
<gasps> 우와, 나은이 풍선 붙이. 둘, 셋. 응. 아! <laughs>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좀. <laughs> 하나, 둘, 셋. 아! 윤난. 큐. 큐. 빨리 해. 왜 안 해?
아, 다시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나은아. <laughs> 엄마 봐. 나은아. <laughs> 나은아. <laughs> 300일 축하해요. 윤나은 엄마 보세요. 어? 300일 윤나은. 옳지 옳지 윤. 저기 의자에 앉아서 요거트 먹어볼까? 우리 나은이? 맘마를 먹을까? 요거트를 먹을까? 끼야. 아, 뭐예요? 르르르르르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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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얘 왜 이러고 자? <laughs> 미치겠네. 사장님 마음에 들어? <laughs> 귀여워. 윤나 윤나 <laughs> 신났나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다 먹었어.
너무 귀여워. 나은.
아, 아, 아,
<laughs>
아, 아.